예, 반갑습니다. 예, 며칠 있으면 이렇게 설이라서 또 좀 많이 좀 바빠질 것 같아서 조금 이렇게 미리 좀 촬영도 조금 이렇게 여유 있게끔 좀 이렇게 한다고 여유 촬영 한 편 더 찍어놨습니다. 예, 설에는 좀 촬영을 못 할 것 같아서, 예, 바빠가지고, 예, 그렇게 하시고, 경진생의 오늘은 경진생의 21년도에 22살 이런 분들 이렇게 촬영해 볼게요. 예. 예, 경진생입니다. 시고 21년도에 22살 되시는 분입니다. 경진생 1월달 되시는 분입니다. 예, 살피시고요. 사실 복학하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이렇게 복학, 군에 갔다 와서 이제 복학하는 분들입니다. 복학하는 분들 있으시면은 이렇게 조금 남자친구나 여자친구 이렇게, 물론 뭐 군에는 남자가 가니까 여자친구들 이렇게 또 이렇게 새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복학하면은 조금 한 3월, 4월 정도에 여자친구들이 좀 들어올 겁니다. 새로운 여자친구에 그래서 고무 신고 그러시는 분들, 여자가 새로운 여자친구가 들어온다 그러니까 좀 기대해 보시고요. 경진생에 1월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조금 직성이 강하고 고집이 세십니다. 우리 같은 팔자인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항상 좀 주의하시면서 1월달은 조금 직성이 센 분들이 많으니까 주의하시면서 살아가셔야 됩니다. 팔자가 험난한 분들이 1월달에 음력으로 제일 많이 태어납니다. 경진생에 정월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1월달입니다. 5월, 7월달에 혹시나 물, 해운대, 부산에 사는 사람은 해운대 해수욕장, 뭐 기타 등등 여름철에 이렇게 해운대나 기타 부산 쪽에 또는 동해안, 서해안 이렇게 해수욕장에 가는 분들 물 조심하시라 그럽니다. 아까 내가 이야기한 달에 여름철에 물 조심하라 그럽니다. 경진생 1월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이런 분들은 조금 팔자가 많이 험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 같은 데서 많이 비시고, 나중에 좀 더 아직까지 젊으니까 그런 거는 잘 모르겠지만은 나이가 뭐 한 30 넘어가고 그러면 절 같은 데서 많이 비시고 남자분이나 여자분이나 그렇게 하시면서 살아가세요. 안 그러면 좀 팔자가 험난할 수 있으십니다. 경진생의 정월달입니다. 쉬고 오늘의 실패 다 예, 배골는 리가 많다. 쉽게 말하면 좀 금전에서 많이 부딪히고 잘 안 되는 분들이 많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6월달하고 7월달 정도에 혹시나 일반적인 그런 시험 같은 거 치실 분이 있으시면은 좀 시험이 좀 잘 안 된다 이야기합니다. 경인생 정월달 1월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3, 4월 정도에 혹시나 뭐 운동한다고 해서 뭐 군에 있는 분들도 지금 있을 텐데 군에서도 운동한다고 또는 뭐 훈련 받는다고 허리 다칠 일이 있다 그러시니까 허리 조심하시고 그래 하세요. 경진생의 6월달에 태어나신 분들입니다. 시고요. 좀 많이 되시는 분들이지 여러분들 젊은 분이지만 변비 생길 수 있다 이야기합니다. 21년도에 경진생의 2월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예. 학업을 중도에 포기를 하는 분들이 많다 그러네요. 경진생 2월에 태어나신 분들, 웬만하면은 학업 포기하지 마시고 졸업까지 좀 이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제가 좀 이렇게 바람이 좀 있습니다. 그런 것 좀 졸업까지 좀 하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경진생 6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10월. 친구들 간에 어울리다가 술 먹고 이렇게 좀 늦가 다니시면은 조금 시비수가 있습니다. 저 6월달하고 5월달 정도에 시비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경진생에 3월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예, 잠이 많이 있다, 잠을 많이 잔다. 시계 좀 게으르고 뭐 이런 분들도 많이 있는 모양입니다. 예, 그래서 게으르지 않게끔 하시고 또 어찌 보면은 이렇게 좀 더 이렇게 부지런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 해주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예, 하는 중간에 뭐 마이크를 아직 안 꼽았네. 예, 아마 정신이 없습니다. 예, 마이크 좀 꽂고 다시 계속 이어서 할게요. 예, 미안합니다. 예. 쉬고 경진생의 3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쉬고 9월달 정도, 10월달 정도에서 혹시 면허증 따실 분 있으시면은 남자분이나 여자분이나 혹시 면허증 딸 적에 좀 조심하셔요. 혹시 차가 이렇게 뭐 면허증 따는 시험 치는 차가 좀 이렇게 사고가 날 수 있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으세요. 경진생 3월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하시고, 혹시나 이 나이 때 이렇게 유흥업소에 다니시는 그런 남자분이나 여자분 계시시면은 혹시 큰 싸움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으세요. 관제굿을 도릅니다. 2월하고 3월, 4월 요 사이에 관제굿을 도르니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으세요. 경찰서 가는 겁니다. 경진생은 3월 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6월 달하고 9월 달 정도에 혹시 등산 같은 거 갈 적에는 조금 이렇게 조심하셔요. 물론 뭐 군에서 훈련 받고 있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그래도 산에 뭐 산악구보 또는 산악 뭐 행군 뭐 이런 거 할 적에 좀 조심해서 하세요. 허리 같은 거나 이런 거 다칠 수 있습니다. 관절 쪽 조심하셔야 될 것 같으세요. 경진생에 4월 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뭐 이상하게 뭐 됩니다. 촬영 종이가 아마 이렇게 뭐 달별로 이렇게 되는 게 이게 가려져 가지고 또 뭐 좀 이상한 모습이 좀 보였습니다. 죄송합니다. 경진생의 4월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일단은 이렇게 이런 분들은 조금 성격이 내성적이고 그런 분들이 많다 그러니까 군복무 중인 사람들은 군복무 잘 하시고요. 특히나 고참들한테 조금 이렇게 밑분 분들은 좀 이렇게 대화를 좀 하시고 좀 그렇게 하시는 것도 필요합니다. 물론 뭐 군에서 대화하는 게 별로 이렇게 크게 뭐 가능성이 별로 없지만은 그래도 조금 이렇게 잘 참아내고 또 이렇게 좀 말씀도 좀 드려서 이렇게 좀 이렇게 잘 고비를 넘어갔으면 좋겠네요. 3월달하고 7월달 요 때는 특히 고참들한테 좀 조심하세요. 고참이 조금 이렇게 신경이 쓰이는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21년도 22살 경진생입니다. 4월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하시고요. 8월달하고 12월달 정도에서 금전이 막힌다 그러니까 혹시나 전역하고 이렇게 뭐 알바 자리 구한다든지 그런 분들은 요때 취직이 좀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잘 알아보시고 좀 될 수 있으면 빨리빨리 이렇게 좀 전역하시고 너무 빨리 취업을 갖다가 하게끔 뭐 알바 자리든 취업이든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으세요. 쉬고요. 경진생에 4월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쉬고요. 쉬고 3월달하고 4월달에 혹시나 여자친구하고 이별도 될 수 있다 그런 이야기 하십니다. 조심하시고 그래 하셔요. 경진생에 4월에 태어나신 분들 여자친구하고 이별도 된다 그럽니다. 경진생에 5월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뒷담화 같은 게 많이 나오네요. 이분들은 좀 성격이 한 번씩 다혈질인 분들이 있으십니다. 이 때문에 남자분이나 여자분이나 다혈질인 성격이신 분들 조심하시고, 뒷담화 3월하고 4월, 5월 달에 좀 크게 뒷담화가 있는 것 같으니까 그때서 관재구설은 아닙니다. 조금 시끄러운, 주위가 좀 시끄러울 수 있는 그 정도의 큰 구설수 뒷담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조심하세요. 경진생이 5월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여자분들 특히 얼굴 성형하는 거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이분들 특히나 3월달하고 7월달, 그리고 8, 9월달, 7, 8, 9월달하고 3월달에 성형하시면 혹시 실패합니다. 조심하셔야 될 것 같으세요. 뭐 시간 많으신 분들은 그냥 다른 달에 하시면 괜찮습니다. 경진생에 5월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예, 장이 좀 안 좋고, 뭐 위장보다도 대장 쪽이 안 좋아서 혹시 차가운 음식 많이 드시면 여름철에 설사 많이 날 수 있습니다. 조심하시고, 예, 경진생이 5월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12월 정도에 또는 11월 달 정도에 혹시나 전역해서 이렇게 뭐 원룸 구하고 뭐 학교 근방에 막 그럴 적에 음력으로 11월 12일 때문에 양력으로 치면 12월 1월 달 정도 될 거예요. 그럴 적에 이렇게 원룸 구할 적에 계약 같은 그런 거 잘 하셔야 될 것 같으세요. 잘못하면은 혹시나 조금 덤탱이 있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잘 이렇게 계약 금액 있는 거, 원룸의 가격 있는 거 잘 살펴보고 너무 비싼 데는 들어가지 않도록 그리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으세요. 경진생에 6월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7, 8월달 정도에 혹시 집안에서 동생이 있거나 형이 있는 분, 형제지간 같으세요. 자매나 또는 이렇게 남매지간이 아니고 형제지간에서 이렇게 싸움이 좀 날 거다 이야기합니다. 조심하시고 9월달하고 10월달 특히 조심하세요. 경진생은 6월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예, 성질 급한 분이 있다 그럽니다. 성질이 급한 분이 많이 태어나니까 그때 혹시 이렇게 좀 불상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21년도에는 조금 조심하시면서 그리 살아가야 될 것 같으세요. 경진생 6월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쉬고 젊지만은 이렇게 혹시나 싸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젊기 때문에 이렇게 싸울 수도 있는 건데, 3월달하고 4월달에 혹시 싸움이 있을 수 있으니까, 쉽게 얘기하면 뭐 친구지간의 싸움이 아니고 어느 뭐 이렇게 누군가 시비가 붙어서 이렇게 싸움이 이렇게 일어나는 것 같으세요. 여자분은 해당이 없고, 예, 남자분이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으세요. 경진생 6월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쉬고 물하고 안 맞으니까 들으시면 바닷가 쪽으로는 가지 마시고 큰 강 쪽으로도 집을 이렇게 구하고 그러지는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으세요. 경진생 6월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4월달하고 3월달 정도에 혹시나 직장을 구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조금 좋은 직장을 구할 수 있다 그러니까 한번 기대해 보시고 그러는 것도 좋을 것 같으세요. 경진생의 7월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이렇게 머리가 좀 많이 아플 수 있다 그러네. 혹시나 이 머리 아픈 게 이렇게 관자놀이 있지. 여기 관자놀이 여기에 머리가 아프고 그러시면은 혹시나 안 좋은 영가들에 의한 그런 작용에 의해서 아플 수 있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경진생 7월달에 태어나신 분은 특히 좀 직성이, 정월달 다음으로 직성이 많은 달에 태어나는 거거든요. 7월달에. 그러니까 7월달 태어나신 분들 이렇게 관자놀이 여기가 좀 많이 아프고 이쪽이나 저쪽이나 똑같이 이렇게 양쪽 다 아플 수도 있고, 그런 분들은 이렇게 뭐 잘 믿지는 않겠지만 젊은 분들이라서 이렇게 무속인한테, 무당분한테 좀 한번 의뢰 한번 해보세요. 혹시나 귀신이 몸에 있을 수도 있으세요. 죄송합니다만은 있는 그대로 전달합니다. 경진생의 7월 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하시고 등산 가는 거 혹시나 발목 삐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산할 때 대부분 발목이 삐입니다. 등산 갈 적에 조심하시오. 3월하고 4월 달에 조심해라 그럽니다. 발목 삐입니다. 경진생의 8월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쉬고요. 오늘의 시청이다. 손 빼시고. 쉬고, 이런 분들 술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경진생의 8월달 태어나신 분들. 여자분이나 남자분이나 좀 술 잘 먹는 분들이 많이 태어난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건강을 위해서는 젊지만은 그래도 조금 절제하시면서 그렇게 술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경진생의 8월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3, 4, 5월달 정도에 혹시나 이 젊은 나이에서도 이렇게 차를 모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 차 사고 들어온다 그럽니다. 웬만하면 내가 말한 그 기간에는 차 운전 안전벨트 꼭 매시고 안전운전 하시고 그러셔야 됩니다. 조금 큰 사고가 들어온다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으세요. 경진생의 8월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하시고요. 돈이 빠져나간다 그러네요. 어디 주식 같은 거, 안 그러면 어디 투자하는 거, 뭐 젊은 분이니까 크게 많이 투자할 건 없겠지만, 그래도 주식이나 투자하시는 그런 분들은 손해 갈 수 있으니까 잘 알아보고 이렇게 금전 이렇게 투자하셔야 될 것 같으세요. 21년도에 22살 되시는 분, 경진생의 8월달이십니다. 쉬고, 활동적인 그런 분들이 많이 태어나니까, 조금 집에만 있는 것보다도 운동을 하러 다닌다든지, 아니면 여행을 다닌다든지, 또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닌다든지, 그렇게 해서 본인의 스트레스를 다 그런 식으로 돌아다니면서 푸셔야 됩니다. 경진생의 8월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12월달하고 22년도 1월달, 2월달 정도에 혹시나 여자분들이신 분들은 남자는 해당이 없고요. 여자분들인 분들은 혹시나 남자분하고 이렇게 동거 생활을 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하지 마라 이야기하십니다. 헤어지게 된다 이야기하니까 그냥 사귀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동거 생활 하시라는 분들은 하시려고 지금 생각 중인 분들은 동거 생활 하지 마세요. 이렇게 연인과 헤어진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 그렇게 보시고요. 경진생에 8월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쉬고 오늘의 실적이다. 쉬고 혹시나 명장 쪽에서 젊지만은 명장 쪽에서 혹시 문제 생길 수 있습니다. 명장염이 걸려서 혹시 이분들 이렇게 명장을 제거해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좀 조심하시고 그래서 경진생에 8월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이분들은 별로 준비성이 별로 없는 분들이 태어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경진생에 8월달 태어나신 분들은 좀 이렇게 우산 같은 거 비 오기 전에 이렇게 뭐 일기예보 좀 보고 우산 같은 거 좀 챙겨가고, 뭐 좀 그렇다 그러면 뭐 황사가 있다 그러면 황사 좀 이렇게 마스크 좀 쓰고 다니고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런 분들 좀 무작배기, 쉽게 말하면 뭐 무대포로 이렇게 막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많습니다. 때문에 그런 부분 조심하시면서 그래 사세요. 하시고요. 경진생에 8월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3월달, 4월달 정도에 혹시나 이렇게 여자분이나 남자분이나 조금 이렇게 연인이 될 만한 분들이 조금 오신답니다. 근데 이 8월달 태어나신 분들 눈도 좀 높답니다. 상대방, 남자는 여자 보는 눈, 여자는 남자 보는 눈이 조금 높은 편에 속한다. 그래서 잘 이렇게 사귈 만한 사람을 잘 고르지를 못한다 하는 그런 얘기도 하십니다. 참고도 하시고요. 경진생이 9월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3, 4, 5월달에 혹시나 저 멀리 여행 가시려고 계획 중인 분들은 뭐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가기가 좀 힘드는데, 혹시나 예를 들어서 여기는 뭐 창원인데, 뭐 부산 정도는 아니고 저 위에 뭐 대전 이상 수도권이나 제주도나 강원도나 이렇게 여름에 또 여행 가시는 것도 괜히 그렇고, 예, 가을에 단풍놀이 비슷해 가는 것도 그렇고, 일단은 가을이나 여름에 이렇게 여행 가는 거, 이렇게 조심하라고 일러줍니다. 혹시나 차 몰고 다니는 분은 특히 차 사고 조심하시고, 차를 안 몰더라도 이렇게 여자분하고 남자분하고 이제 연애하는 그런 분들이 데이트한다고 놀러 가시면은 싸워서 온다 그럽니다. 싸워서 헤어진다는 얘기셔요. 안 그러면 뭐 헤어지진 않더라도 많이 좀 냉각 기간이 필요할 정도로 크게 싸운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조심하시고, 예, 여름이나 가을 정도에 놀러 가는 겁니다. 경진생의 9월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쉬고요. 나리셨다 하나 일러봐 주시고요. 쉬고요. 밥 많이 식사 조절 잘 하셔야 됩니다. 살 많이 찔 수 있는 분들 많이 있으세요. 특히 여자분들 밥 좀 먹고 이렇게 좀 이렇게 몸 관리 좀 잘 안 하시면, 이렇게 식사 조절 잘 안 하시면 살 금방 찐답니다. 특히 가을철 또 여름철 이때 뭐 이렇게 많이 먹지 마세요. 그렇게 하시고요. 그다음에 경진생 10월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학업을 이렇게 하시는 분 정도의 나이나 군에 가 있는 그 정도의 나이신데, 이 경진생의 10월달 태어나신 분들이 머리가 좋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학업을 좀 계속 잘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가 있게끔 그리 하시고요. 이게 경진생 10월달에 태어나신 분은 대부분 이렇게 장사 쪽으로 가시는 게 아니고 대부분은 직장생활 쪽으로 가시는 게 맞다고 이야기하십니다. 경진생의 10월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자전거 같은 거 이렇게 타시는 분들, 특히나 오토바이 같은 거, 근데 오토바이는 자전거라고 이야기 하시네요. 자전거 두 발 달린 자전거 타시는 분들, 요거 도로가에 다닐 때 조심하셔요. 3월, 4월 달에는 특히나 조심하셔야 될 것 같으세요. 우리가 이야기하는 건 전부 다 음력입니다. 경진생 10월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10월, 배앓이 많이 한다 그럽니다. 밥 많이 먹고 그러면 잘 얹힌다는 얘기예요. 특히 뭐 봄철, 가을철에 이렇게 많이 드시고 그러는데 잘못하면 이렇게 얹히고 또 이렇게 체한다는 얘기죠. 그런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경진생 10월달입니다. 눈물이 또 많은 분들이 태어난다 그러니까 좀 외로운 팔자들도 많이 있다 하는 그런 얘기를 하시는 것 같으세요. 경진생 10월달 태어나신 분들, 9, 10월달 정도에 혹시나 뭐 사는 거 있으시면 사지 마세요. 뭐 젊은 분들이지만 혹시 차를 산다든지 그런 거 있으시면은 9, 10월 달은 PS 차를 사시든지 그리 하셔야 됩니다. 경진생에 10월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시고 나래서 저기 다 살피시고요. 시고 다른 거는 별 그런 건 없어 보이세요. 경진생 11월 달에 동지달이라 그럽니다. 11월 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시고요. 항상 이렇게 음식 먹을 적에 단 거, 달달한 거죠, 그죠? 달달한 거, 그런 음식 좀 이렇게 드시지 마세요. 많이는 먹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단 거 드시면은 요 경진생 11월 달 태어나신 분들은 달달한 그런 음식이나 뭐 과자, 뭐 아이스크림, 뭐 또 기타 뭐 사탕, 뭐 초코파이, 기타 이런 거 많이 드시면 살 많이 찐답니다. 특히 이 경진생에 11월 달 태어나신 분들은 조금만 먹어도 살 찐다 그러니까 조심하시고요. 경진생에 11월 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예. 직성이 강하고 혹시나 팔자가 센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마음이 여리고 또 굉장히 좀 이렇게 좀 바른 생활민 같은 그런 분들도 이렇게 태어난다 그럽니다. 경진생에 10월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그리고 4월달하고 7월달 정도에 혹시나 이렇게 물가 같은 데 가지 마세요. 특히 낚시하는 분들 있죠. 요때 젊지만은 이렇게 뭐 아버지 따라서 이렇게 낚시 간다든지 그럴 적에 조심하죠. 특히 군에서 훈련받을 적에도 물하고 관계된 해군 쪽에 근무하는 분이나 안 그러면 뭐 특수부대 뭐 그런 분들, 물 쪽에 이렇게 근무하시는 분들 특히 좀 조심하세요.
특히나 아까 내가 이야기한 그달은 특히 조심하시고, 여름철은 대표지만 이렇게 안전 보호구 같은 거 착용하는 거 이런 거 잘 이렇게 잘 되어 있는가도 좀 확인하시고 그렇게 훈련받고 그렇게 낚시 가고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경진생의 11월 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6월 달하고 5월 달 정도에 혹시나 이렇게 치아 관리 잘 안 하시면 젊지만은 혹시 잇몸이 붓는 일이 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치아 관리 좀 잘 하시고 그렇게 하세요. 경진생의 11월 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하시고 오늘의 실정에 다 살피시고 뒤통수 치는 뒷담화네, 그지? 뒤통수 치는 그런 거 있다 그럽니다. 요 나이 때는 뭐 학교 다니거나 군에 가 있는 그런 분들이 대부분인데, 혹시 믿는 동기들이나 기타 믿는 사람분한테 뒤통수 뒷담화 이렇게 들을 수 있습니다. 조심하시고, 예, 하시고. 경진생의 11월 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예, 하시고. 이런 분들은 이렇게 사람들 사귀는 거를 갖다가 좀 잘 할 수는 있는데 이렇게 여러 방면으로 이렇게 깊이는 안 사귀고 그냥 그냥 대충대충 이렇게 뭐 아는 안면 이렇게 인맥 관리하는 그런 차원에서 많이 사귄다 그러네. 이 때문에 조금 많이 사귀는 거는 좋은데 사람을 갖다가 나중에 좀 이렇게 깊이 있는 그런 사귐이 없으면은 그만 세월 좀 흘러가면은 그게 다 지나간다 그런 이야기합니다. 뭐 크게 이렇게 훗날에도 잘 만나지고 잘 그런 분은 없을 것이다 이런 의미세요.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너무 짧게 짧게 이렇게 여러 명을 사귀는 것보다도 몇 명 좀 진실된 그런 분들 갖다가 뭐 소수의 인원, 좀 작더라도 인원수가 그렇게 사귀는 게 좋을 것 같으세요. 그리고 경진생의 11월 달입니다. 3월, 4월 정도에 혹시 손 같은 거 조심하셔요. 손 좀 이렇게 다칠 것 같아요. 손목 같은 그런 거에. 예, 3월, 경진생의 12월 섣달이라 그럽니다. 이런 분들은 우유 같은 거 좀 많이 먹으라 그럽니다. 우유 같은 게 몸에 잘 받는 모양입니다. 몸에 잘 맞다는 얘기세요. 경진생의 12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쉬고, 쉬고, 멀리 이렇게 행군, 이 나이 때도 훈련받는 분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훈련받을 적에 행군한다든지 멀리 이렇게 많은 걷는 거, 이런 거 할 적에 조심하셔요. 굉장히 이렇게 혹시나 이렇게 발목 있는 게 혹시 다 나갈 수 있습니다. 때문에 조심하시고 경진생의 12월 섣달에 태어나신 분들입니다.
5월달하고 6월달 정도에서 조금 이렇게 어찌 보면 고무신 거꾸로 신다 그러죠. 그죠? 그런 분들도 많이 있을 수 있으세요. 조심하시고. 경진생의 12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섣달이라 그럽니다. 9월달하고 11월달 정도에 혹시나 부모님한테 이렇게 크게 야단 맞을 일이 있으십니다. 뭔가 잘못하고 계신 게 있으시면은 부모님 이렇게 마음 잘 헤아려 주시고 부모님과 잘 이렇게 대화를 많이 하셔가지고 이렇게 야단 맞을 일을 갖다가 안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으네요. 경진생의 12월입니다. 3월달하고 7월달 정도에 혹시나 시험을 치시는 분이 있으시면은 성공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네요. 시험이 합격을 한다는 의미가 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공부 열심히 하시고 그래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예. 이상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뭐 촬영하다가 뭐 마이크를 갖다 빼먹고 이렇게 휴대폰에 이제 그 잭을 꼽지도 않고 막 이렇게 처음에는 또 시도한 것도 있고, 그다음에 뭐 이리저리 뭐가 좀 어수선했습니다. 뭐 이렇게 촬영을 하다가 조금 좀 빨리빨리 해야 될 정도의 시기가 된 것 같으세요. 그래서 손님이 좀 없을 때마다 좀 이렇게 촬영을 해서 좀 될 수 있으면 좀 자주 이렇게 올리는 방향을 그래 할게요. 지금 계획상으로는 그 12띠를 갖다가 띠별로 이렇게 또 뭐, 또 한 3번, 4번 정도 이렇게 영상 촬영해서 올려야 되는데 그걸 다 할 수 있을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데만큼은 뭐 조금 이렇게 양력으로 한 3월 달 정도까지, 좀 늦으면 4월 달까지라도 이렇게 띠별로 4월 달이라도 양력으로 4월 달도 음력으로는 뭐 한 2월 말이나 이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할 수 있는 것만큼은 최선을 다해서 해드릴 테니까 그렇게 아시고요. 예, 촬영이 좀 미숙했지만은 그래도 이해하시고, 예, 고맙습니다.